안녕하세요. 민원여권과 차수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오카다 다카시의 나는 왜 혼자가 편할까입니다. 보통의 경우 혼자인 게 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원인이 자신이 태어나면서부터 가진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자인 오카다 다카시는 어린 시절 양육자와의 사이에서 형성된 애착 관계에 따라 대인관계가 늘 안정적이고 친밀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귀찮아하고 혼자 있기를 원하는 회피형 성향의 사람도 생긴다고 설명합니다. 이 책은 친구와 만나서도 스마트폰에서 눈을 떼지 못하는 사람들, 결혼율, 출산율 저하와 더불어 늘어가는 1인 가구들, 은둔형 외톨이나 휴대폰, 게임 중독과 같은 현 시점의 사회 문제들을 애착장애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문제 현상을 지적하는 것에만 그치지 않고 이러한 회피형 성향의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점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을 헤르만 헤세, 융, 톨킨과 같은 유명인들과 저자가 치료해온 인물들의 다양한 사례를 통해 알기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애착 대상에 대한 신뢰감이나 안도감을 안전기지라고 표현하며 안정된 애착이 가지는 중요성에 대하여 여러 번 강조합니다. 책을 읽는 중간중간 저는 7살과 3살인 저희 아이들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직장에 다니는 엄마로서 나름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 아이들과 보내는 얼마 되지 않는 시간에 내가 과연 얼마만큼 아이들의 든든한 안전기지가 되어주고 있는지 반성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중 속에 있어도 외로운 현대인들과 특히 자녀를 양육 중인 엄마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내용이어서 우리 구청 가족 여러분께도 추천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